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밤도 잘 주무셨나요? 계속되는 통독의 말씀 새벽 묵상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팔 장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마태복음 마지막입니다. 신약의 첫 마태복음도 잘 마무리하시고 계속되는 통독의 말씀도 함께 읽어가셔서 여러분의 영의 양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이십칠 장의 말씀, 역설이 진리가 되다. 역설이 진리가 되다는 말씀 나눕니다. 사람들은 흔히 순리대로 사는 것이 옳다고 말합니다. 물 흐르는 대로 살면 인생이 더 순탄할 것이라고 믿죠. 많은 부분들이 또 그럴 수 있고요. 그러나 우리의 삶은 또 언제나 순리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것을 봅니다. 때론 역설적인 상황, 즉 상식과 반대되는 길을 택해야만 진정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일상에서의 역설이 무엇이 있을까요? 운동을 하려면 처음엔 몸이 힘들고 피곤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 건강을 얻습니다. 마치 역설처럼 들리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이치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공부나 일에도 일하는 데에도 잠을 줄이고 노력해야 나중에 더 큰 결실을 맺는 것처럼 때론 역설적인 상황을 통해 더 큰 진리를 만나게 됩니다. 믿음의 세계에서는 이런 역설이 자주 진리로 드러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이죠. 예수님은 죽으셔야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역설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야기를 통해 이 역설이 어떻게 진리가 되는지 살펴보고 또 마음에 새겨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본문에서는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달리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지나가던 사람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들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던 분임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진정한 메시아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신을 스스로를 구해 보라고, 구할 수 있지 않냐고 비난을 하죠. 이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는 구원의 본질을 오해하는 데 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이 진정한 능력이라고 생각했고 능력 있는 자가 그렇게 한다라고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내려오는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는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한 거예요. 탁 내려오면서 짜잔, 봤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런, 이렇게 기대했던 거죠. 이처럼 사람들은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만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 아닌 거죠.
진정한 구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보여주는 구원의 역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역설의 승리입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승리로 여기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당시 사람들의 눈에는 그 십자가는 어땠어요? 패배였어요. 수치였어요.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십자가의 패배는 구원의 문을 여는 승리가 되었습니다. 패배처럼 보였던 그 순간 하나님께서 계신, 계획하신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졌던 거죠. 오늘 살아가는 세상은 끊임없이 성공과 자기 능력을 증명하라고 요구합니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 권력자들, 자기 자존심을 지키는 사람들을 칭송하고 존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그런 세상에서 보기엔 실패와 수치의 상징에 불과하죠. 현대사회에서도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희생하는 삶보다는 더 많은 희-, 성공과 안정을 갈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문제를 우리는 백선엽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 볼 수 있어요. 육이오 전쟁 당시 북한군 남침으로 전선이 낙동강까지 밀려오고 다부동 전선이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었던 이야기를 어디서 언뜻 들었어요. 백장군은 도망가는 부하들에게 내가 앞장설 테니 물러서지 말라. 내가 물러서면 나를 쏴라 라고 전투의 전세를 그로 인해서 역전시켰다라는 얘기였죠. 물론 이순신 장군도 명량해전과 한산도 대첩 같은 중요한 승리를 이끌었죠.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야, 적군은 그렇게 많은 그런 가운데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이 있으니 싸우겠습니다. 그러면서 백, 이 병사들 앞에서 직접 싸우며 나를 따르라 솔선수범하면서 부하들을 독려해 승리로 이끌었다는 이야기. 이런 이들은 역설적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자존심이나 안전보단 더 큰 목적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상에서도 역설적인 승리가 존재하지만 그 중심에는 항상 희생과 헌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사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느니라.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어요. 세상의 조롱과 비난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끝까지 머무셨죠. 그리고 결국 다 이루었다 하시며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이는 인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그 죽음을 통해 모든 인간은 죄에서 해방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인간의 죄를 대신한 희생이었으며 그 희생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었죠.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이 인간의 논리와 다르다는 것을 배웁니다. 십자가라는 수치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분의 위대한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가진 한계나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역사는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역설적인 진리가 바로 성경에 나오는 은혜입니다. 또한 우리는 억지로 지는 십자가의 은혜도 보게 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졌던 사건은 인간적으로 보면 원하지 않았던 일이었지만 그에게는 큰 은혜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구레네 시몬을 보며 우리는 우리 십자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구레네 시몬은 그저 구경꾼이었지만 갑자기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되었잖아요. 하지만 그 순간이 그 인생에서 가장 큰 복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원치 않는 고난과 십자가를 지고 있을 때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은혜가 될 수 있음을 믿음 안에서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이나 가정에서 혹은 관계에서 짐처럼 느껴지는 일을 억지로 떠안고 살아갈 때가 있죠. 맡은 직분도 있고 봉사하는 일도 있고, 그러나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성숙과 은혜를 주실 수 있습니다. 시몬처럼 처음에는 불편하고 힘들어 보일지라도 나중에 그것이 큰 축복이 될 수 있어요. 이 일은, 이 이야기는 청중이 일상 속에서 억지로 짊어져야 할 책임과 어려움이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으로 변할 수 있는지 더 잘 이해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각자의 십자가가 주어집니다. 그것은 때때로 억지로 짐을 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졌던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무거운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억지로라도 지게 된 십자가는 결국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백선엽 장군이 전투의 선봉에 섰듯이 시몬도 십자가를 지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느낄 수 있지만 그 십자가가 우리와 우리의 가정, 더 나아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영광이 되는 길을 열어줍니다. 십자가를 지는 삶은 역설적으로 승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가는 그 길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길일 겁니다. 세상이 여전히 십자가를 포기하려고 하지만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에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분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역설은 진리가 되는 믿음의 세계에서 우리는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십자가를 질 결단을 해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수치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은혜의 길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억지로라도 지게 된 십자가는 결국 우리를 구원하여 그 십자가가 세상 속에서 빛나는 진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한번 다짐하며 하루를 출발해 볼까요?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겠습니다. 억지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은혜임을 깨닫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다짐하며 이 하루를, 이 한 주를 출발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에 우리 나의 죄악에 대해서 오늘도 고백하며 어려운 이들을 위해 영적인, 육신적인, 경제적인, 신분적인, 가정적인 환우와 걱정, 근심 속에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믿지 않은 영혼들을 위해, 태신자를 위해 우리 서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서로서로 돌아보는 그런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